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코인으로 치료해드릴 코인 치료사 닥터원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매번 강조드리는 얘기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점심값 10,000원만 투자하셔도 1,000만 원이 되는 그런 시기인데요. 저 닥터원이 소개시켜드리는 코인으로 여러분들의 코인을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도 주의 깊게 확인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모그코인입니다. 이 현재 2024년도는 이 밈코인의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밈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하고 이 미래가치가 높고 상승가치가 높은 이런 코인들 소개해드리고 이 코인으로 인해 머리 아프신 여러분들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좋은 이런 밈코인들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 유튜브보다 더 빠르고 많은 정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단에 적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닥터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톡방도 초대해드리고 저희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이 정보도 알려드리고 서로 공유도 하면서 저희 서로 높은 수익 보길 바라면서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모그코인 시작하면서 한번 설명 간단하게 읽어볼 텐데요. 이 모그코인은 인터넷 최초의 이 문화코인, 그냥 인터넷 최초의 밈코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는 단순한 이 코인 그 이상이며 토큰화된 승리이다. 이 모그코인은 손쉬운 우주 지배와 안전한 성공을 컴퓨터 광자로 종료하고 이 ERC20 토큰으로 포장을 하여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직접 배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모그는 이 운동이자 삶의 방식이고, 모그는 첫날부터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문화를 정의하는 힘이 되겠다는 한 가지 목표를 염두에 두고 이 유기적으로 커뮤니티를 구축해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모그코인, 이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이 모그코인에 대한 추가 정보 한번 여기 들어가셔서 여러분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래 내려서 보시면은 이 모그코인 어떻게 구매하는지 이렇게 뭐 유니스왑을 통해서 구매를 하고요. 그리고 또 아래 내려서 보시면은 이렇게 상세하게 구매하는 방법, 뭐 코인 네트워크에 연결하는 그런 방법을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이 튜토리얼도 확인해 보시고 뭐 다양한 방법도 나와 있으니까요. 사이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셔도 잘 모르시는 분들 아니면 뭐 이거 보기 귀찮다, 그냥 좀 쉽게 설명해 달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닥터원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이 모그코인에 대해서 구매하는 방법과 뭐 절차, 뭐 유니스왑이나 뭐 이더리움으로 바꿔서 이렇게 구매하는 것까지 전부 저희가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이 코인 상담까지 저희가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에 적혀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 모그코인은 이 다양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이 코인 마켓캡에서 잠깐 확인해 보자면 현재 이 모그코인 8800% 거의 9000%에 달성하는 이런 높은 상승률을 띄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모그코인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린 거고요. 제가 절대 여러분들에게 이 모그코인 뭐 100만원이나 200만원 또는 1000만원 이렇게 고액으로 투자하라고 절대 강요드리는 게 아닌, 여러분들 점심값 단돈 만원에서 2만원 정도만 갖고 계시고, 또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10만원 아래로만 갖고 계셔도 이 거의 9000%에 달하는 이 높은 수익, 높은 상승률이기 때문에 충분히 심심치 않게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 코인, 이 모그코인 구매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닥터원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구매 방법이나 코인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그코인에 대해서 여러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방금 코인마켓캡에서 그래프를 확인해 봤듯이 지금 현재 거의 9000%에 달하는 이 높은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코인 현재 정말로 앞으로 더 미래 가치도 높은 상태이고, 이 10,000% 또는 뭐 20,000%, 30,000%까지도 충분히 갈 가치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액이 아니라 이 소액으로 조금만 갖고 계시는 걸 권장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치료사 닥터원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